기본 제원입니다. 일시정지하고 보시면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, 뉴정원산업입니다. 신제품 셀프시공 텃밭블럭이 출시되었습니다. 기존의 블럭으로 텃밭을 시공하려면 텃밭 경계를 만든 후 바닥재도 깔아야 하는 이중 작업이었습니다. 이제 뉴정원산업의 텃밭블럭으로 텃밭 경계와 바닥재를 동시에 시공할 수 있습니다. 셀프 시공으로 인건비도 줄이고 시공기간도 단축되었으며 자재 비용도 대폭 줄어드는 특장점이 있습니다. 왼쪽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셔서 시공할 면적과 길이, 모양을 설명해 주시면 도면 작업, 쓰리디 작업으로 무료 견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바닥을 시공하면서 텃밭을 만드는 뉴정원산업 텃밭블럭. 텃밭블럭 제품의 설명을 보시려면 오른쪽 상단의 클릭 버튼 클릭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